너무 이쁘다. 멋지다.
Yeah, you are from Taiwan.
Yeah,
I am YouTuber. YouTuber. Yeah. So, okay. Bravo Taiwan. Yeah. Thank you. Bye bye. Have a good day. 울산 바위는 못 올라가도 그 근처까지는 가지도 못했지만, 아, 오늘 공금성 케이블카가 안 움직여가지고 그냥 다 실패했네. 체인을 안 가져와가지고 그 밑에까지만 갔다 와야 되겠네. 안내소. 와, 와, 체인을 가져오는 건데 내가 실수했구만. 와, 온통 눈이네. 눈. 여기서 올라가려면 힘든데 오늘은 체인을 안 가져서 토왕성폭포 못 가요. 예. 아이. 와, 눈이 아직 좀 남아있네.
와, 여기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데 첫째 다리. 아, 물이 꽝꽝 얼었어요. 보세요. 아, 두껍게 얼어서 아까 올라가 보니까 안 깨져. 야, 다 전부 얼었는데 이렇게 샘물처럼 부분적으로 폭포 밑에 얼음이 녹아서 물이 흐르고 있어요. 장관입니다. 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까지는 올라가야지, 여기까지. 아, 저기까지 올라가는 사람 있네. 저 다리만 지나면 이제 일부 폭포를 볼 수 있어요. 폭포는 아주 꽝꽝 얼었어. 와, 완전히 얼었네. 다리 밑에도 얼었고. 아, 저 통바위 위에 눈 덮인 거 봐. 얼마나 이뻐. 요거. 아, 저 사람들은 비룡폭포까지 갔었대. 이 다리. 와, 저 사람들 비룡폭포까지 갔다가 왔다 그러네. 대단하네, 대단해. 꽝꽝 얼었어요. 고드름 사이로 물이 약간씩 떨어지네. 아이, 물이 약간씩 떨어져요.
그래서 꽝꽝 얼은 사이로 조금씩 물이 봄 기운을, 어느 고드름도 있고. 와, 여기서 비룡폭포까지는 300m 못 갈 것 같은데. 아, 고드름도 있고 폭포처럼 얼음이 얼어가지고 내려왔네. 쭉. 와, 이거 봐. 와, 와, 비룡폭포 200m 남았어요. 올라갈 수 있을까요? I wanna try. 어? 비룡폭포 더 왔어. 100m 전방. 와, 체인도 안 갖고 정신 돌았구나, 할배. 와, 이 얼음 봐. 꽝꽝 얼었네. 비룡폭포 다 왔어. 요 다리만 건너면 돼. 와, 비룡폭포 다 왔어. 남에 눈 쌓인 거 봐. 아, 이쁘다. 아, 드디어 비룡폭포 도착. 약 1시간 15분 걸렸어요. 아, 비룡폭포가 꽁꽁 얼었지만 밑에는 벌써 봄을 알리는 해동이 보이네. 아, 저 고드름 봐. 얼마나 고드름이 이뻐. 고드름을 가까이 잡아볼게요. 고드름, 와, 고드름 봐. 이쁘지? 와, wonderful, 비룡 Fall, 비룡 Fall. 아, 이제 바람이 제대로 부네. 아, 폭포 얼었어. 꽝꽝 얼었네. 물이 일부 녹아서 흐르는 곳이 있어. 클로즈업 해볼게요. 요거, 와.